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심령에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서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영지주의 이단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영지주의 이단들의 특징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냐 하면요. 이 영지주의 이단들의 특징을 잘 알아야 잘 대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지주의 이단들의 특징을 이제 몇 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살펴보는데, 자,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말씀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이단들이 있고 그 이단들이 교회에 침투해서 성도를 유린하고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런 일을 지금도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이 이단들의 특징이 지금도 거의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단들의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우리가 잘 대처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단들의 특징 첫 번째는 뭐냐면요. 가만히 들어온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앞부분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자, 이렇게 기록하는데 이 가만히 들어온이라는 헬라어는 파라에이스 디노라는 단어입니다. 에, 비밀스럽게 몰래 들어온, 그러니까 바닥을 통해서 어, 가, 가만히 몰래 들어와서 옆에 있는 사람 이런 뜻인데요. 어, 원래 의미는 공동체에서 추방된 자가 아무도 몰래 슬며시 다시 들어온, 이제 이런 것을 의미할 때 가만히 들어왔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만히 들어오는 것이 이단들의 특징인데, 예, 여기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간첩 또는 스파이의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목적으로 들어온다. 스파이처럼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들어와서는 성도에게 있는 영생을 빼앗고 결국 영벌의 세계, 지옥으로 가게 만들기 위해서 들어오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그러니까 가만히 들어왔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도둑이다, 강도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가만히 들어왔다에 담긴 의미는 뭐냐면 세균 또는 바이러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균과 바이러스가 언제 들어왔는지 모르죠. 그런데 서서히 이 세균과 바이러스는 퍼져나가고 어, 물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칠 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그러니까 가만히 들어와서 이 세균과 바이러스를 퍼뜨리는데 교묘하게 이단 사설을 이제 퍼뜨리는 것이죠. 그런데 처음에는 없는 것 같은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 악성 종양처럼 퍼져나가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특징이 뭐냐면은 가만히 들어왔다에 담긴 세 번째 특징은 신뢰할 만한 모습으로 들어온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겉모양으로 봤을 때는 정말 믿을 만한 사람처럼 슬며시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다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그러니까 사탄, 사탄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는 것처럼 어, 이단들도 자기들이 정말 믿을 만한 그런 사람처럼 가장하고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몰래 들어오는데 예, 스파이, 스파이로 들어오고 세균처럼 들어오고 광명의 천사처럼 들어오는 이 이단들을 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분별하기는 참 어렵다라는 건데요. 일단 우리들이 준비를 잘 해야 되는데 항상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일하게 말씀을 대하, 대하니까 넘어가게 되는 거죠. 진리의 말씀을 정말 잘 분별하는 노력을 우리가 평상시에 기울일 때 이게 분별이 된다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그러니까 매일매일 말씀을 분별하고 자신을 하나님 앞에 인정된 자로 드리기를 힘쓰지 않으면 흔들리기가 쉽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이 복음의 진리 가운데 성실하게 삶을 살아가야, 그러니까 복음과 함께 삶을 살아야 아, 이 이단들의 이 교묘한 공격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칠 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복음의 진리를 분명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너무나 쉽게 복음을 떠나서 다른 가르침으로 넘어, 넘어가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네, 우리에게도 가만히 들어온 이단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이단들을 그냥 찾아내는 게 어떻게 찾아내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리의 말씀을 항상 공부해야 되고요. 복음적인 삶을 항상 추구하고 이 진리 가운데 산다 그러면 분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이단들의 특징 두 번째는요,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여기 보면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꾼다. 누가요? 이단들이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자, 은혜는 뭡니까? 구원의 은혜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방탕하다, 이것은 전에 성경은 색욕거리로 바꿨다, 이제 이렇게 해석했는데요. 구원의 은혜를 색욕거리, 즉 음행을 위한 것으로 바꿔버렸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육체로 음행을 즐겨도 구원의 은혜와는 상관이 없다. 구원의 은혜는 변함이 없다. 흔들림이 없다. 그러니까 육체로 음행을 얼마든지 즐겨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이죠. 이 영지주의자들의 특징은 어, 그 하나님의 구원은 어, 육체와 상관없다 이렇게 주장하고요. 그리고 육체의 타락을 정당화하는 이제 이런 가르침을 펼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분별해, 분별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요. 영지주의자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가 뭐냐면 영과 육의 이원론을 주장한다라는 겁니다. 영과 육의 이원론을 주장하는 것은 전부 이단입니다.
그러니까 영의 구원만 있고 육의 구원은 없다. 아, 그러니까 육으로 아무렇게나 죄를 져도 영의 구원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런 가르침들이 이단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이런 가르침을 펼치는 사람들은 틀림없이 이단인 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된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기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영과 혼과 몸이 이 세 가지가 다 흠없게 보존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 진리인 것이죠. 이게 바른 신앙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영과 몸을 구분한다. 이 이원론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뭘 분별해야 되냐면요. 현실적인 삶을 방탕하게 살고 음, 음란하게 살면서 어, 그게 괜찮다라고 하는 이런 가르침들은 전부 이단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통일교라는 그 이단 종교가 있습니다. 이 통일교의 교리가 어떻게 되냐면 하와가 뱀과 불륜을 저질러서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다. 그러니까 성적 접촉을 통해서 죄가 들어왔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 죄에서 벗어나려면 자신들의 교주 문선명과 성적 접촉을 해야 깨끗해진다라는 가르침입니다. 어, 사람들이 근데 여기에 많이 넘어가는데 왜 그러냐면 사람들 속에 이 성적 욕구와 죄책감이 늘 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벗어나고 싶은 이제 그런 심리 상태가 이제 작용을 합니다. 어, 그래서 성을 마음껏 즐겨도 신이 뭐라고 하지 않는다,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지점으로 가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 삶이 타락하고 방탕한 삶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분명히 분별해야 할 것은요, 현실적 삶에서 타락하고 음란한 이것을 정당화하는 모든 가르침은 다 이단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는요, 이 에, 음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단들의 특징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단들의 특징 세 번째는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끝부분에 보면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자, 이단들의 가장 분명하고도 확실한 특징은 예수님을 부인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수님 없이도 구원이 가능하다. 이것을 일관되게 강조합니다. 영지주의자들은 특별한 영적 지식만 있으면 되지 예수님은 꼭 필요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여기 보면 예수님 이름 외에 다른 구원자는 없다고 분명히 하나님이 선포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자, 예수님 없이도 구원이 가능하다. 이 말은 또 무슨 말이냐면, 죄사함을 통한 구원, 죄사함을 통한 구원이 없어도 된다. 이런 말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부인하는 거고 그런 건 없어도 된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 피 흘리심 없이 하나님을 만날 길이 없는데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결국 영생을 얻지 못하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성육신과 이 십자가의 진리를 꼭 붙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자, 여러분, 이단들을 잘 분별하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보다 먼저 우리가 복음의 진리 안에서 잘 배우고 그 다음에 복음대로 사는 삶을 잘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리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고 이단들을 잘 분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